상처를 잘 받는 여자들의 특징. 아무 말 아닌데 혼자 상처받고 있었던 적 있죠. HSP 이론과 2023년 애착심리 연구를 바탕으로 제작. 화면 두 번 터치하시면 행복한 일만 생길 겁니다. 괜찮아 라고 말하면서도 머릿속에선 계속 혼잣말로 상처를 되새긴다. 감정 회로가 이해보다 자기 비판으로 연결됨. 누가 조금만 무심해도 내가 뭘 잘못했나부터 먼저 떠올린다. 자존감이 타인의 반응에 따라 쉽게 흔들림. 갈등을 피하려고 속에 담고 넘어가지만 결국 그게 더 크게 쌓인다. 표현하지 못한 감정은 상처로 굳어짐. 한번 받은 말 한마디를 며칠 몇 달 동안 계속 떠올린다. 말의 온도에 지나치게 예민한 감정 루프. 그리고 마지막, 나만 참으면 되라는 말로 자신을 무너뜨린다. 이해받고 싶은 마음이 결국 침묵으로 바뀌는 사람들. 상처를 잘 받는 건 감정이 약해서가 아니라 사람과 마음을 너무 진심으로 대하기 때문이에요. 혹시 지금 말 한마디에도 쉽게 무너지고 있다면 그건 당신이 그만큼 누군가를 진심으로 대하고 있다는 증거예요. 댓글로 꺼내주세요. 그 감정은 혼자 버틸 게 아니라 공감받아야 할 마음이에요. MOMORAMYEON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.